자, probe를 내쫓아 준 다음에 SCV 하나 다시 뽑고 들어가서 일해줍니다. 더블은 먹어야죠. 나중이라도 먹어야죠. 마린 한 마리 찍고 궤도사령부 안쪽으로 끌어들인 다음에 만약 들어온다 그럼 잡아야죠. 들어오면 잡아야죠. 지금 잡으면 안됩니다. 그래서 저렇게 깨작깨작 하고 있어봐야 좋을 게 하나도 없거든요.
거기엔 건설 못해.
어차피 저 같은 경우에는 마린이 나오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목숨이고. 자, 좋죠? 이러면 저만 이득입니다. 상대방 앞마당 먹고 있고 지그러브 떨구고 나 팩토리 올리고 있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더블은 먹을 건데 지금은 아니에요. bunkering을 하면서 먹읍시다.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와와와와와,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추적자 찌르기죠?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요즘 정말 강력해요, 추적자 찌르기. 어떻게 막을지 저도 좀 곤란한 상황이긴 한데, 광전사의 추적자 찌르기 어떻게 막지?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고민되네. 어떻게 막지? 정말 어떻게 막지? 4마린 정도는 막히냐? 옛날 추적자랑 달라져서 안 막힐 수도 있겠어. 1광 1추를 어떻게 막지? 나 해보죠.
거기엔 건설 못해.
컨트롤 잘 해야지. 컨트롤 잘 해야죠. 이런 식으로 컨트롤하면은 뭐 얼추 막히죠? 그 다음 벙커를 짓고. 아, 근데 빌드에 순서가 있기 때문에 벙커를 미리 짓는 거는 좀 안 좋은 판단이 될 수도 있고요. 가스를 일단 하나? 두 개가 아니라 하나면은 아직까지는 예언자 예상은 안 해도 됩니다. 와봐야 추적자 하나 올 것 같거든요. 먼저 뽑을 거는 해방선, 원 해방선 출발.
베스핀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그 다음에 병영 2개, 가스 이 타이밍에 먹고 벙커 완성됐으니까 빼주면서 들어가주고, 노란 피인 애들을 벙커에 넣어줘야 체력 유지가 잘 되겠죠? 앞마당 채취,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마린. 제가 쓸 건 1 해방선 상태에서 의료선 드랍하면서 그 상태에서 수비하면서 트리플 먹는 빌드입니다.
있잖아.
자, 여기 막았죠, 추적자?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1광 1추였으면은 컨트롤 더 잘해야 되긴 하죠. 솔직히 SCV도 나야 될지도 몰라요. 요즘 추적자가 세가지고.
사령부 에너지가 더 필요해.
지게로봇 좋아. 막 Dark Templar 이런 걸 수도 있어. 세상이 좀 흉흉하게 돌아갑니다. 스타크래프트의 세상이 옛날 같지 않다고요. 최대한 조심조심하면서 맞춰갈 수 있는 거 다 맞춰가야 되거든요. 방선이 보내주면서 의료선 나오자마자 드랍을 할 겁니다.
추적자 공격력이 올라갔어요. 옛날이랑 틀려요. 그래가지고 이런 게 문제입니다. 이런 거 가짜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엇박자로 오는 저 예언자 같은 거, 저런 게 지금 문제인데, 나도 해방선 있고 상대 마나? 마나가 아직도 많아? 17 마나. 지전 punchline인데. 오케이, 잡긴 잡았어요. 이번엔 내 차례. 들어가지고 수비.
부르셨나요? 완벽.
이제 내 차례. 숨막힐 듯 조여오는 필드의 압박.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맞춰가야죠. 뭐 별 수 없습니다. Command center 하나, 스팀팩, 보급고 하나.
전원 전투 위치로. 자유를 원하십니까?
아, 불사조라니. 나쁘지 않구만.
명령.
좋은 판단일세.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불사조면 의료선도 위험한 거 아닌가? 아, 좋다. 오케이, 저건 지뢰 때문에 사망. SCV 제거했지만 지뢰 사망. 좋아요. 지금까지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나만 피해 있는 거 아니거든요 지금. 와, 여긴 트리플? 지금 되게 그런 상황이야. 무법지대적인 상황이야. 한번 나도 찔러줘야겠어. 완성시키고 바이킹이랑 같이 가자. 야, 트리플 먹었을 줄은 몰랐다. 시간 끌기죠? 옛날에 커세어 리버만큼 딱 그 정도 시간 끌 생각인 것 같은데 당하고만 있으면 안 됩니다. 갚아줘야죠. 넣고 가스 엔드 하나 더, 보급고 하나 더. 나도 똑같이 때리러 간다. 맞아주고 있을 수만은 없지.
광물이 부족해.
01업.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스팀팩은 되냐? 안 된다. 아, 그래도 타이밍 지금밖에 없어.
부속 건물 완성.
트리플은 날려야 돼. 쉴드 배터리 없을 때. 일꾼 맞아. 좋아요. 타이밍 좋았죠? 트리플을 먹고 이걸 수비한다는 건 너무 비양심적인 행위이기 때문에 당할 수밖에 없고. 와, 난전이다, 난전. 대난전이다 지금.
대난전이야, 대난전.
연구 끝났어.
스팀팩 됐다. 좁은 공간에서. 그렇지. 그렇지. probe라도 많이 잡고. 와, 많이 잡았다. 좋아. probe 많이 잡으면 무조건 이득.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거긴 건설 못해.
터렛. 터렛. 반응로. 반응로 하나 더. 기술실. 반반 기기기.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일꾼 많이 복구했어. 괜찮아.
거긴 건설 못해.
그리고 마린을 위주로 찍어주면서 지게로봇.
부속 건물 에너지가 모자라.
일꾼 많이 복구했죠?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일꾼이. 소수병력으로 또 한 번 견제가는 게 왠지 좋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 저 사람이 여기서 한 번 더 들어오면 내가 좀 곤란해지는 걸 아니까 본인도 들어오고 싶을 겁니다, 아마.
광물이 더 필요해. 에너지가 더 필요해.
그래서 마린으로 일단 제나감스탄 먹고 터렛으로 여기는 충분히 막을 수 있고, 이렇게 한 마리 제거.
설마 업그레이드? 건설 로봇이
이거 이득입니다. SCV 좀 잡히더라도 이득이에요. 제나감스탑을 차지할 수 있냐? 있어. 이러면은 소수병력 갑니다. 의료선 하나만 데리고, 의료선 둘, 가스 3보급고 1command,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우주공항 하나 추가. 되게 중요하죠. 우주공항이 만약 없으면은 저 사람의 저 불사조와 거신조합 딱 나올 때 불리해질 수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옛날에 자유의 날개 할 때 거신 불사조라고 많이 당했거든요.
보급고가
그때 때문에 내성이 좀 생겼습니다. 자, 소수견제, 이 소수견제로도 이득 충분히 챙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간다!
광맥이 고갈돼.
완 빠따로 이걸 수비하겠다고. 1광 먹어 일단.
연구 끝났어.
업그레이드 상황은 좋아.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
3개 다 됐구만. 지게로봇, 소수병력 견제 계속 이동합니다. 자, 이번엔 얘네 이동. 이 빠따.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의료선 잘 살려주고, 반응로, 그 다음부터 바이킹, 전부 바이킹. command 하나 더 지었고, 4기술실 업그레이드는 괜찮아. 여기도 미리 터렛 지어놓자. 미리 터렛. 중앙병력. 상대 만약 쿼드라로 먹었으면 곤란하거든요. EMP도 준비하고. 와, 완전 난전이다 진짜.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대난전이다, 대난전.
오래도 걸렸네.
움직이죠? 스팀팩.
여긴 아직 안 먹었지만 끊어먹기. 병력 끊어먹기.
부속 건물.
안쪽으로 들어오고 Psionic Storm 쓰는 거 다 제거. 아, 저것만 없었어도 괜찮아. 그래도 일꾼 사냥
사령부 업그레이드.
이것만으로도 충분해. 제거 가능? 아, 아깝다. 유령, 유령, 그 다음 유령. 4유령 마린. 병력들 모아주고요. 의료선 둘, 바이킹 둘.
베스핀 가스가 없어.
좋아, 퍼펙트야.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
Command 내려주고
착륙 작업이 방해를. 베스핀 가스가 더 업그레이드.
보급고요. 마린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가짜였죠?
구송 준비 완료.
병력 구성은 좋아. 내가 이길 수 있어 충분히. Stimpak 빨고 한 마리 버려봐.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어디까지 와있나? 여기까지 와있죠? 이러면은 병력들 위아래로 찢어놓고
업그레이드 끝.
들어올 겁니다 아마. 들어올 때 찢어서 들어가. 이렇게 위아래로 컨트롤. 자, 보세요. Psionic Storm 피하기, 스톰 피하기, 아래쪽 컨트롤, 스톰 피하기, 아래쪽으로 왼쪽 오른쪽 저격 고자라니. 자, Stimpak 위아래로 싸웁니다. 그리고 유령 컨트롤 심형으로 만들어버리고 고위기사 심형행, 소수병력 합류, 유령 컨트롤, 유령 컨트롤,
광물지대는 못 썼어.
합류, 내리고 심형. 그렇지. 와, 난전 쩔어. 와, 대난전이다, 대난전. 하지만 막았다. 좋아, 좋아, 좋아. 바이킹 barrack 늘리기, barrack 3barrack.
거기엔 건설 못해.
돈은 금방금방 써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저 광물지대는 광물이 모자라.
공격력, 방어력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해.
지게로봇,
에너지가 모자라.
지게로봇. 아래쪽에 빠져있는 의료선 복귀.
드디어 시작이군.
여기도 먹고요. 사불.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도 널려 있는데 말이야.
여기서는 견제 한번 들어가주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요. 왜냐면 상대방이 분명 방금 전에 불사조를 잃었거든요. 약간 저 사람 지금 치명적일 겁니다. 불사조 잃어버려서. 수리해주고 의료선들. 마린 한 마리만. 한 마리 여기 세워. 먹고 먹고. 이것도 먹어. 하나 더. Command center 하나 먹어. 3기술실. 좋아. 해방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불곰 4마리.
광물이
그래서 드랍을 해주면은 당황하겠죠 아마. 여기 마린 한 마리 세워놓고 여기 내리고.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와, 진짜 잘하는구만.
더 건설해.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제거해. Psionic Storm 뿌리러 온다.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저 심형으로 만들어버려. 저격 눌러놨어요. 넌 심형이야 임마. 나도 드랍. 여기도 드랍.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여기 아마 넥서스 있을 겁니다. 없네요. 없으면 안쪽으로 들어가야죠.
광물이 모자라.
이쪽 안쪽으로. 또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엄청 많이 지어놨네. 이러면 빼야 됩니다.
명령 내리시죠.
저 광물지대는 보급고가 모자라.
여기도 때릴 거예요.
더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게이트웨이라도. 공업박엽기?
추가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아, 못 잡았다. 10 남았어. 아쉬워라. 아쉬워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에너지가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다시 일하고.
똥 거야?
33 업그레이드. 여기 행성요새. 먹을 거 먹고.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나온다. 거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싸워보자.
어디로 출동할까요?
저도 병력 정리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해줄 게 상당히 많긴 한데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주먹!
보급고가 모자라.
일단 병력 정리 해줘야죠.
더 건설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싸워봅시다.
추가 보급고가
EMP가 우선이야. EMP. Stimpak.
보급고가
그렇지. 완전 개압승. EMP 제대로 들어갔고. 이것이 바로 지전이라는 거야 당신. 싸우면 내가 압승이야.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세상은 선빵 필승.
후반을 준비해야겠네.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보급고가 모자라.
335 딱 노렸죠?
더 건설해.
EMP. 아, 와.
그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이걸 이런 식으로? 아, 그러고 보니까 고위 기사 공격하네. 고위기사가 공격하는 게 어딨어. 설정 파괴야. 그치만 내가 이겼다.
보급품이 꽉 찼어. 어떤 와, 보급.
아마 여기 먹었겠죠?
저 광물지대
스캔 한번 뿌려보고. Stimpak. EMP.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EMP 맞았고 해방 모드. 병력의 상황 정도만 보면은 제가 누가 봐도 유리하고. 사도입니다. 사도. SCV 나눠서 행성요새 쪽 먹고 불곰으로 수비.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수비.
보급품이 꽉 찼어.
핵미사일 있어. 핵미사일 있어. 막아 막아 막아. Cloaking. 스캔. 여기 한 발. 여기다가 한 발. 전술핵 발사!
주먹!
해방 모드!
목적지 설정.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해방 모드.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병력 정리. 병력 정리. 다시 먹고. 터렛. 그렇지.
거신 못 뽑게 만들고 스캔. 아무것도 없죠? 아, 이거밖에 없죠? 컨트롤 합니다.
간헐천이 만났어.
유령 다시 올라와주고 파괴 뒤쪽으로 빼주면서 바이킹 옆쪽에다가 내리면서 유령으로 들어오면서 쌈 싸먹기.
연구 완료.
좋았다. 완벽한 콤보였어. 그렇지 그렇지. 병력 생산 쭉 하고 인구수 200. Nice game. Good game. 마비 먹고 있지만 너무 늦었죠? 스캔 다 걸렸죠? 여기 한 대 때리고 본진 파괴하면서 병력 모아다가 여기 때리고 이쪽 방향을 때리고
와, 꽉 찼잖아.
여기는 안정권입니다. 바이킹 올리고요.
만들 시간이야.
불곰으로 싸워주면서 바이킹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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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 오케이. 나머지 싸워주면서 들어오고 여기 불곰으로 제거.
출격 준비 완료.
스팀팩 이쪽 멀티 날리기. 한 번에 여러 방향 다 동시에 때리면은 사망! <laughs> 이 자식 어딜 감히!